자, 일단 모의고사 풀이 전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일단 모의고사에서는요, 여러분이 아실 수도 있는데 문항별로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등급을 목표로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이 반드시 풀어야 되는 문항 번호가 있습니다. 어, 모르셨죠? 자, 쌤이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문항 순서 배치는 난이도 순으로 된다는 점 꼭 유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쉬운 문제부터 정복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여러분이 지금 만약에 어, 내가 뭐 오 등급이다, 육 등급이다 하는 친구들은 킬러 문제, 준킬러 문제를 아예 안 풀어도 괜찮다는 소리야. 자, 보시면 알겠지만 자, 삼 점짜리만 다 맞춰도 몇 점이 나오냐면 총 사십팔 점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사 점짜리를 아예 안 풀고 냅둬도 아, 삼 점짜리만 다 푼다면 몇 등급? 여기서 우리 컷이 사십오 점, 사십육 점이 사 등급 컷이야. 그러면 사십팔 점만 맞아도 반드시 사 등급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 등급이 엄청나게 큰 산이 아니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만약에 내가 지금 오 등급 이하인 친구들은 반드시 삼 점짜리부터 건드려야겠다라고 일단 전략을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전범위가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모든 단원이 다 나옵니다. 어. 자, 이거는 선생님이 자, 문항 분석을 한번 해본 건데, 자, 수학 상이랑 수학하가 있어. 자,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이제 요 색깔별로 뭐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그리고 킬러 문항까지 쌤이 좀, 어, 문항별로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 봤을 때 중요한 건 뭐냐면, 봐봐. 다항식에서 이 삼 점짜리 문제가 세 개, 방정식과 부등식에서도 두 문제, 도형의 방정식에서도 총 네 문제, 자, 수학하에서는 집합과 명제 총 세 문제, 함수에서는 세 문제, 경우의 수에서 두 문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색깔로 표시한 거 말고는 여러분이 이 전 단원에서 기본 공식만, 요것만 암기를 해도 다 맞출 수 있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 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집이나 아니면 교과서로 봐도 괜찮, 괜찮으니까 제발 모든 단원에 있는 기본 공식부터만 좀 제발 암기하고 이번 삼월 모의고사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킬러 문항은 어디서 나와요? 어, 선생님이 사 점짜리 어려운 거 준킬러는 어디서 나와요? 그거는 함부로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보통 보면 알겠지만 이제 방부등식에서 이제 그래프, 어, 방부등식 문제랑 그리고 또 함수 문제에서도 킬러 문항 많이 나오고요. 특히 유리함수, 무리함수는 좀 단골 파트야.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이따가 그래프를 보면서 어떻게, 아, 어떻게 해석해서 이게 킬러 문항으로 나오는지 그런 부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결론은 뭐냐면 여러분이 어떤 부분만 콕콕 집어서 어, 한 건, 하는 거는 예측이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하루에 어, 한 두 시간 정도만 투자해가지고 기본 공식만 외워도 사 등급은 받을 수 있다라는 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